안녕하세요. JIKYUNG SOLUTEC 엔지니어 오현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surface라고 불리우는 곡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곡면 모델링은 복잡한 형상의 3D 모델링을 할 때 주로 사용되는 모델링 방법입니다. 곡면과 solid의 가장 큰 차이점은 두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파트 환경에서 형상을 만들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용 프로그램 버튼 클릭하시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ISO 미터계 파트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먼저 그려볼 건데요. 스케치 명령을 통해서 아래 평면에 사각형을 간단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을 이용한 사각형을 생성 클릭하여 점 끝으로 두 개의 스케치를 만들어 보고 스케치 닫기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스케치를 돌출하기 위해서는요, 돌출 명령을 선택해서 스케치로부터 선택해서 얘를 먼저 돌출하고 나머지 하나도 더 돌출하려고 하면 경고창이 뜨면서 두께가 0인 body, 결과 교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라는 경고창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solid 모델링을 할 경우 형상을 붙이거나 빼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오일러의 다면체 정리 공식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모서리 교차점 같은 부분에 제어가 힘들게 됩니다. 그러나 곡면 모델링의 경우에는 곡면 처리 탭에서 돌출 명령 선택해서 간단하게 돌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눌러주시고 반대편에 있는 사각형도 돌출해 보겠습니다. 마침 눌러주시면 됩니다. 곡면 모델링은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생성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제 1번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제 1번을 보게 되면은 스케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스케치들은 각자의 커브를 갖고 있는데 이 커브들을 연결하는 곡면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solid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명령이고요. 곡면 처리에서 보게 되면 BlueSurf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곡선과 곡선을 연결하고 가이드 곡선 라인에서 선택, 선택만 하게 되면은 4개의 스케치를 다 잇는 곡면이 생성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 곡면은요, 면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홈 탭에 있는 두께 추가라는 명령을 선택해서 두께를 추가함으로써 solid body로 변경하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곡선을 만드는 기능부터 먼저 배워야 할 건데요. 곡선을 만드는 기능은 섹션 8-2번인 3D 곡선 생성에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D 곡선 생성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환경을 하나 띄워주시고요. 파트 환경에 스케치 명령을 선택해서 일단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곡선이라는 명령만으로 간단하게 스케치를 그려서 곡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곡선을 다시 한번 선택하면은 하늘색 부분이 저희가 제어정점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빨간 점 부분인 편집점이라는 점 이름으로 해서 표현이 됩니다. Command bar에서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요. 이 중 가장 먼저 있는 이 부분은 점 추가 제거 명령입니다. 명령을 선택하고 나서 곡선 위에서 한 지점을 선택하면은 편집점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다각형 표시 명령이 있습니다. 이 명령을 선택하면은 곡선을 제어할 수 있는 다각형을 항상 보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나가더라도 이 제어하는 곡선 다각형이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옆에 있는 부분은 곡률 그래프 표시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선택하게 되면요, 곡률 그래프를 표시할 수 있고요. 이 곡률 그래프의 밀도와 크기 부분은 검사 탭 안에 있는 설정 부분에 가서 보시게 되면은 밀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크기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닫기를 누르고 다시 곡선을 선택해서 나머지 옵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점이라고 불렀던 이 빨간 점 부분을요, 표시 명령이라는 부분을 켜야만 보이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끄게 되면은 빨간 점들이 사라지는, 편집점이 사라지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있는 부분은 제어 정점이라고 해서 지금 하늘색 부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의 하늘색 부분을 제어 정점 부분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명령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쪽에 있는 모양 편집 명령을 선택하고선 곡선의 점을 이동시키게 되면요, 전체 커브가 한꺼번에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로컬 편집 명령을 선택하고선 곡선에 점을 이용하여 이동시키면은 수정하는 점 주위에 제한된 부분의 모양만 변경이 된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닫힘 명령 옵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곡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새롭게 그린 곡선을 선택한 다음에 이쪽에 있는 닫힌 곡선이라는 명령을 사용하게 되면은 곡선 부분이 닫힌 형태로 닫힌 곡선으로 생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시 이쪽 곡선을 선택해서 이쪽 옆에 있는 곡선 단순화 같은 명령인 경우에는요, 보통 오토캐드에서 파일을 가지고 왔을 때 많은 곡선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이런 곡선의 경우에는 곡선 단순화 옵션을 선택해서 곡선을 좀 더 간략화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훨씬 더 복잡하게 들어오기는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점이 많은 곡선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곡선 부분을 곡선 단순화 명령을 사용해서 공차값 단순화를 얼만큼 줄 건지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아까 전보다 더 단순화되어 있는 곡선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2D 곡선을 만드는 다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해볼 명령은 곡선으로 변환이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이렇게 직선, 이렇게 직선 부분이 있을 경우에 이런 직선 부분을 곡선으로 변경해주는 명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얘는 수직 조건이 들어가 있는 직선입니다. 얘를 곡선으로 변환이라는 명령을 선택한 다음에 얘를 선택하게 되면은 수직 수평 조건이 사라지고 선분을 선택해서 보시게 되면은 곡선 명령과 동일한 옵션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편집점을 추가하고 편집점을 드래그해서 곡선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곡선 옵션을 선택해서 도를 증가하여 좀 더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D 스케치, 곡선 스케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